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네, 칠월 이십팔일 종가 기준으로 진짜 바닥을 찍은 것인가? 찐바닥이라고 하죠. 그러면서 역배열을 뚫고 올라오는 금리인하 수혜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금리인하 수혜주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네카오, NAVER 카카오가 가장 먼저 떠오를 텐데, 음, 요 흐름을 한번 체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위치 오늘 제가 굉장히 많은 영상을 올렸죠. 어, 반도체에 대한 영상도 올-, 굉장히 거의 네 편에 가깝게 어제 포함해서 올렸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어제 작성한 지금 시장을 보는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중간 점검을 해봤을 때 반도체 올렸었고, 그리고 바이오 제약 금방 또 올렸었고, 그리고 자동차 관련주 올렸고, 조선 건설 전력은 지금 조금 애매한 것 같아서 요거는 어 제가 올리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그리고 나서 실적 기대감 있는 엔터주는 아마 요거 지금 영상 찍고 나서 어 추가로 올릴 것 같아요. 그리고 금리인하 수혜주 지금 얘기할 종목들에 대해서 본다면 일단 NAVER 카카오 대표적이고, 그리고 금융 관련주도 분명 은행, 증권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음, 게임은 지금 분명히 봐야 될 차트는 넥슨 게임즈와 펄어비스 요거 한 두 개 정도만 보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따로 정리를 하진 않고, 요런 게임 같은 경우에는 뭐 중국이 지금 경기가 다시 살아나고 그리고 리오프닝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이 있죠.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얼마 전에 어, 괜찮아 보이는 종목들 몇 개의 관점으로서 정리를 해드렸고, 여행은 근데 지금은 안 좋은 것 같아요. 역배열이 너무 심하고 올라오려는 힘이 어, 많이 약해 보이기 때문에 여행은 그래도 패스해주면 될 것 같고, 게임은 제가 조금 더 반응이 있으면 그때 어, 리뷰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릴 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금리 인하 수혜주 요 종목들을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일단 첫 번째는 역시나 네이버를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이버는 이전부터 어, 얼마 제가 한 일, 이 주 전부터 지금 점점 추세를 뚫고 올라오는 흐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런 구간들 지금 저점을 점점 높이고 있는 구간이 잡혀져 있고, 고점을 점점 낮추고 있는 구간이 단기적으로 요 추세를 어, 죄송합니다. 요 추세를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고점을 낮추는 구간을 지금 돌파하려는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이평선들 결국에는 모여있는 이평선, 어, 뚫고 올라가는 이평, 지금 캔들이 모든 이평선 위에 있다는 측면에서는 드디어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NAVER 같은 경우에는 어, 최근에 AI 관련주들도 꽤나 뜨겁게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 에이아이도 지금 어, 포함이 돼 있다는 것까지 어, 한번 고민 생각을 하시면서 어, 추세 자체는 분명히 좋게 잡혀 있다, 이렇게 어, 생각이 드니까 요 구간 지금 어, 목요일날 칠 퍼센트, 네이버가 무려 칠 퍼센트 급등해줬다가 지금 금요일은 약간 아래 구간, 아래 꼬리 살짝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달았지만 거의 보합권 마무리해줬다는 거는 분명히 받치는 힘이 있다라고 저는 해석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종가 기준에서 매수해도 한번, 어, 충분히 노려볼 만한 종목이다. 요런 구간 지금 요 매물대 밑으로만 크게 빠지지 않는다면, 어, 한번 이게 진짜 저점일 가능성은, 어, 저는 충분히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올라갔을 때 이십일만 육천 원 그 위에 있는 저항 라인 요런 구간 이십삼만 천 원 요런 구간까지 돌파할 수 있는지 같이 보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단기 이렇게 저점에서 올라올 때 약간 흔들면서 움직였지만 수급은 계속 압도적으로 좋게 들어왔던 부분 이전과 같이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카카오입니다. 근데 카카오 계열사들이 많죠. 카카오가 일단 대표적이고 거기에 카카오페이도 있고 카카오게임즈도 있고 그리고 카카오뱅크를 지금 설명드릴 건데, 저는 카카오 그룹 중에는 그래도 차트적이나 뭐 수급적이나 이런 부분을 다 따져봤을 때는 카카오뱅크가 가장 좋아 보여서 저는 딱 카카오뱅크만 요거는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금융에 대한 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 요 부분에서부터 강하게 상승하고 조-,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다가 결국엔 하락을 시켰죠. 그리고 쌍바닥 만들다가 다시 올라가는 척 했으나 역시나 요 앞에 매물대 넘지 못하고 밀렸었다. 하지만 최근에 다시 한번 올라왔었고 지금 위치에서 네이버와 거의 비슷한 차트인 게 확인이 됩니다. 요렇게 이백사십일 선 이평선 한 번에 돌파를 지지 라인을 깼다가 이렇게 지수가 안 좋을 때 이렇게 깼었죠. 그러고 나서 지수가 괜찮아지니까 이평선 라인 다시 한번 올라가 있고 수급 부분도 잘 잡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지금 위치에서 상승하면서 저항 라인 이만 육천 원, 이만 칠천 원대 점점 돌파해 간다면 역시나 이것도 거의 최저점에서 올라가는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실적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 모멘텀을 조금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어 제가 네이버나 카카오뱅크는 어떻게 보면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분명 역배열 종목이긴 합니다만, 저, 하지만 이렇게 고점을 점점 낮추는 흐름을 큰 그림에서 봤을 때 역시나 지금 멈추고 있고 우상향의 흐름을 어, 분명 완만하지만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역배열 종목 중에 어, 최근에 어, 기억에 나는 거는 조선, 조선 관련주들이 어떻게 보면 역배열이 굉장히 심했고 눌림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분명 흑자에 대한 기대, 흑자 전환에 대한 기대감으로써 강하게 반등을 해줬지만, 어, 요런, 어, 금리 인하가 어느 정도 이제 가시화되면서 경기 침체의 요런 위험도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최, 정말 최저점을 찍고 반등할 수 있는 흐름이 아닌가, 이런 관점에서 뭐 네이버나 카카오뱅크나 이렇게 금융주들, 특히 요런 흐름들 케이비금융이 어, 또 좋게 나왔었죠. 요것도 제가 최근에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고, 이평선 라인 이백사십일 선 이렇게 어, 박스권을 소화하면서 돌파를 하는 그림이다. 그리고 나서 어, 마지막 거래일은 아래 위로 조금 흔들긴 했지만 요 추세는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이백사십일 선 사만 구천칠백 원 이탈하지 않는다면, 어, 그대로 가져가봐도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드디어 저점을 다지고 다시 올라가는가, 요 부분 체크, 그리고 고점 라인이 낮아지는 요 지금 패턴 추세는 있거든요. 지금 대략 한 요 저항 라인 조금 더 추세가 내려가겠지만 한 오만 칠천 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오만 천백 원이니까 오만 칠천 원 올라갔을 때, 일단 올라갔을 때 돌파해서 올라가는지 아니면 맞고 떨어지는지 그 부분을 일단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메리츠금융지주입니다. 이것도 최근에 제가 굉장히 많이 언급을 드렸고 라이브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지금 어 굉장히 오랜 기간 어 박스권을 그리면서 기간 조정을 거쳤다. 거의 한 칠 개월 동안 그냥 횡보를 했어요. 근데 최근에 이렇게 박스권을 돌파해준 흐름을 좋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위치 매수 타점 그리고 수급도 굉장히 좋게 들어와 있다는 측면에서 요 구간 어 사만 칠천오백 원을 굳건하게 지켜낸다면 어 지금 매수해도 나쁘지 않은 위치다. 뭐 다시 한번 사만 칠천오백 원 밑으로 빠지면서 박스권에 들어오면 답답한 그림을 어, 보여줄 수도 있지만 지금 어, 전체적인 추세와 어, 저희 어, 그 우리나라의 요 전체적인 어, 지수 상승의 흐름 그리고 금리 인하의 흐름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충분히 어, 매수하기 좋은 위치다라는 거 어, 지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실적도 괜찮은 종목이죠. 그리고 기업은행입니다. 기업은행 같은 경우에도 요거는 지금 일단은 이평선 모아에 있는 구간을 지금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줬고 이렇게 단기간 이렇게 고점을 낮추고 있는 구간을 추세적으로 점점 돌파하려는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같이 말씀드리고 역시나 수급 자체도 단기적으로는 나쁘지 않게 들어왔다. 하지만 삼각수렴 자체가 이렇게 오십 대 오십의 삼각수렴이 잡혀져 있으니까 조금 더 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일단 단기적으로는 어, 분명히 괜찮은 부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JB금융지주입니다. 마찬가지죠. 이렇게 단기간 어, 저점을 계속 바운드하면서 이백사십일 선 기준으로 빠지지 않았고 저점 오만, 아, 팔천백오십 원 가격 이탈하지 않으면서 점점 어, 이평선 라인들을 돌파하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거 조금 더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요것도 실적 자체는 분명히 괜찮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돌파할 때 팔천칠백오십 원, 구천 원 가격대 돌파되는지 보시면서 관심 있으면 한번 매매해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포인트 봅니다. 다음은 유진투자증권입니다. 유진투자증권은 사실 요거는 계속 우상향하고 있었어요. 이미 이렇게 강한 추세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부각받으면서 증권주들, 금융주들 같이 박스권을 그래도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으면서 이십일선 맞고 우상향하는 모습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때와 같이 이렇게 기간 조정 거치다가 우상향, 기간 조정 거치다가 이렇게 우상향 급등 보여주는지 요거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역시나 올라가는 과정에서 수급은 굉장히 좋았다는 거 이전에도 한번 체크해 드렸습니다. 다음은 어, NH투자증권입니다. NH투자증권도 음, 일단 흐름을 봤을 때는 이렇게 고점을 점점 낮추고 있는 역배열 종목은 맞아요. 역배열 종목은 맞다고 확인을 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지금 점점 고점이 낮아진 추, 추세가 대략 한 만 이천 원 정도에 어, 잡혀있네요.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요 추세가 조금 더 내려와서 뭐 만 천 원, 만 이천 원 요 사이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위치에서 오랜 기간 이렇게 횡보하는 매물대를 가지고 있었고 점점 돌파하려는 우상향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지금 위치에서 매수를 노려봐도 괜찮고, 그리고 요 앞에 고점 만원대를 돌파할 때 노려봐도 저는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역시 단기간 봤을 때 수급이 점점 들어오면서 우상향의 흐름 같이 잡혀 있습니다. 다음은 키움증권입니다. 키움증권 요것도 일단 고점 라인을 점점 낮추고 있는 요런 추세들, 요 구간에서 약간 오버슈팅이 있었지만 고점 추세를 점점 낮추고 있는 추세가 있었는데, 요 구간을 지금 얼마 전에 돌파하면서 모든 이평선을 아래에 두면서 우상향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 강한 저항 라인을 단기간 이렇게 돌파하는 흐름, 그리고 수급이 잘 잡혀 있는 흐름에서는 일단 요거 백이십일선 기준으로 구만 육천삼백 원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런 구간 지지 반등이 있으면서 단기간 우상향의 흐름, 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 한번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뭐 구만 육천삼백 원 다시 한번 이탈하면서 모든 이평선 밑으로 추세가 다시 빠진다면 그때는, 어, 매수해서는 안 된다 생각됩니다. 다음은 삼성증권입니다. 삼성증권도 지금 결국에는 계속 큰 우상향, 우하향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렇게 고점을 이은 구간을 한번 체크를 해봐도 이렇게 우하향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 그래도 지금 삼각수렴의 흐름을, 어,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저점을 더 이상 낮추지 않았고, 이렇게 저점을 이제는 살짝 높이려는 흐름과 고점도 살짝 높이려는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약간 중요해 보입니다. 이평선 라인들 백이십일선, 이백사십일선 제외하고 위쪽에서, 어, 자리 잡고 있고, 요거는 그래도 제가 보기에 대략 한 구, 어, 이 위치 육십일선까지 봤을 때 삼만 오천팔백 원 요 구간까지는 돌파됐을 때 한번 매매를 노려보는 게 좋고, 베스트한 거는 삼만 칠천이백 원을 돌파한다면 요것도 상승 조정을 많이 거쳤지만 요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 기대할 수 있다. 그리고 올라오는 과정에서 수급이 굉장히 좋게 잡혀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분명 상승의 기대감, 그리고 단기적으로 쌍바닥을 찍고, 어, 대략 한 삼만 칠천 원 요 정도 가격대까지 돌파하면 요거는, 어, 조정받다가 더 이상, 어, 우하향이 아니라 추세를 돌려낼 수 있는 그림을 생각할 수 있으니까 요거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것도 일단 실적 자체는, 어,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는 거 확인이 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